천안 시민 여러분, 다사다난했던 갑오년 한 해가 저물고 꿈과 희망이 넘치는 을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한 해 동안 천안시의회 발전을 위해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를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한 해는 제7대 천안시의회가 시민의 관심과 기대 속에 개원하여 천안시의회 22명 의원 모두는 지역발전과 시민 복지가 어우러진 시민 중심 행복 천안 건설을 위해 노력해왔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지역 발전과 지방자치 실현은 의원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생각으로 시민이 주인이 되고 시민이 만들어가는 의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의정 운영 방향을 설정하고 그 기능의 성공적인 수행을 위해서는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 그리고 천안 시민이라는 자긍심과 화합된 한마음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보다 적극적인 참여와 발전적인 조언은 한 차원 높은 의회상을 정립하는 지름길이 될 것이며 선진의회 건설을 앞당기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우리 의회는 시민의 대기관으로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을미년 새해에도 우리 의원 모두는 시민의 목소리에 더 가까이 귀를 기울이고 천안 시민의 진정한 대변자로서 시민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난해 동안 보내주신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새해에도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기쁨이 가득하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성취되는 보람찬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